안녕하세요. 에이치엘비가 나노코박스의 글로벌 권리를 인수하면서 기대감이 가득 찬 뉴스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항암제를 기다리다 지친 주주님들도 코로나 백신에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다 보니 코로나 백신으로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했던 모더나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에도 관심이 생기게 됩니다. 뉴스 기사 제목을 읽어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 나노코박스로 에스케이바사 따라갈까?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시가총액은 약 이십오조 원입니다. 차트를 보면 최근에 주가가 거침없이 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 두 배 상승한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욱 놀라운 건 모더나의 시총입니다. 약 백팔십조 원인데 비엠에스와 지에스케이보다 시가총액이 높습니다. 항암제 공부할 때 글로벌 제약사로 소개되던 비엠에스와 지에스케이도 이제는 모더나보다 시가총액이 작습니다. 모더나는 엠알엔에이 코로나 백신으로 순식간에 글로벌 제약사가 되어버렸습니다. 과거 타미플루로 순식간에 글로벌 제약사가 된 길리어드 사이언스를 보는 것 같습니다. 과거에도 미국이고 현재도 미국에서 위기 속에 글로벌 제약사가 탄생했네요. 마치 이 세상의 주인공은 미국인 것처럼 미국만 잘 나갑니다. 과거에는 로마 제국, 대영 제국처럼 각 국가들이 대전성기를 누렸는데 지금 시대는 미국이 대전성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모더나 시총이 백팔십조 원인데 몸값이 이십 배 뛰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첫 시작은 구조 원에서 시작한 거죠. 현재 에이치엘비 시총의 약 두 배가량 되었던 모더나가 이제는 무려 백팔십조 원의 시총을 자랑하게 된 겁니다. 몇 년 안 된 기간 동안에 말이죠. 제약바이오는 이런 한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박이 나면 정말 초대박이 나고 쪽박이 나면 회사가 사라지고 이런 거죠. 화려한 모더나의 차트를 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에는 약 칠십 달러였던 모더나가 현재는 약 사백 달러에 육박합니다. 약 일 년 사이에 여섯 배가 오른 거죠. 작년 하반기에 매수해도 엄청난 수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최근 장대 양봉은 칠월 달이죠. 모더나의 시세는 현재 진행형이었던 겁니다. 엠알엔에이 백신이 나온 지 꽤 오래된 것 같지만 모더나는 수익을 볼 기회를 최근에도 주고 있었던 겁니다. 더욱 충격적인 건 이천십구 년 모더나의 주가는 십오 달러였다는 것이죠. 불과 이 년 만에 사백 달러가 되었습니다. 마켓캡을 보면 백오십사 billion입니다. 약 백육십조 원이죠. 최근에 환율도 올라서 한화로는 정확하게 약 백팔십조 원입니다. 모더나와 노바백스는 둘 다 이번 코로나 팬데믹에 굉장한 수혜를 보게 된 백신 기업들입니다. 모더나와 노바백스 모두 주가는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요. 모더나 백신은 초창기에 출시된 반면 노바백스는 아직도 출시되기 전입니다. 이 차이는 아마도 모더나가 노바백스보다 좀 더 숙련도가 높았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코로나가 터질 당시 시가총액은 모더나는 약 구조 원, 노바백스는 약 칠조 원이었습니다. 약 네 배 정도 차이 나는데 시가총액이 차이가 나는 만큼 모더나가 좀 더 경쟁력 있는 제약바이오 기업이었겠죠. 그래서 노바백스보다 발빠르게 움직여서 코로나 백신을 출시하는 데 성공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굉장한 수익을 보고 있는 중이죠. 화이자는 그런 모더나보다 더 빨랐는데 화이자는 원래 글로벌 제약사니까 안 빠른 게 이상하죠. 모더나도 과거에 이런 대성공을 거둔 적이 없다 보니까 공급 지연이 발생합니다. 현재 노바백스가 제조 품질에서 애로사항이 발생하는 것과 비슷하죠. 모더나와 노바백스 모두 성장통을 겪고 있는 겁니다. 반면에 노련한 글로벌 제약사 화이자는 공급 차질 문제가 없죠. 화이자는 더 나아가 어떻게 백신을 마케팅하면 백신을 더 많이 팔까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 조사 결과 화이자 씨이오가 화이자 백신을 맞는 게 가장 좋은 마케팅 전략 중 하나였고, 실제로 화이자 씨이오가 예방접종하는 장면을 사진으로 찍어 트위터에 올리기도 했죠. 백신 기업이 갑자기 성장하면서 물량 공급에 차질이 생기는 문제는 충분히 겪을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이런 대형 이벤트를 잘 완수하고 나면 모더나는 당당히 글로벌 제약사로 우뚝 서겠죠. 모더나는 팔월 코로나 백신 공급 물량을 당초 계획의 절반 이하로 줄이겠다고 통보한 적이 있었습니다. 순식간에 회사가 커진다고 곧장 역사와 전통을 가진 글로벌 제약사 화이자가 되는 건 아니죠. 실수들을 하면서도 잘 해나가기만 하면 성공입니다. 반면에 나노젠의 나노코박스는 에이치엘비에게 기술 이전을 하여 생산도 맡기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노젠에서 생산 차질이 생겨도 에이치엘비가 생산하면 공급 차질 리스크는 분산될 수 있을 겁니다. 더불어 에이치엘비는 나노코박스를 생산해보는 경험을 쌓으면서 더욱 성장할 수 있겠죠. 현재 재조합 단백질 백신들은 빠르게 기술 이전을 하면서 협업을 하고 있는데요. 노바백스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에게 기술 이전을 하고 나노코박스는 에이치엘비에게 기술 이전을 할 예정입니다. 기술 이전이 가능한 이유는 최신 기술이 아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 기술로도 만들려면 충분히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굳이 기술 이전을 하지 않아도 한국의 백신 기업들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굳이 이렇게 경쟁하면서 에너지를 낭비할 필요 없이 기술 이전을 해주고 로열티를 받으면 양쪽 다 이득입니다. 그래서 재조합 단백질 백신들은 한국 기업들이 기술 이전 받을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최신 백신인 엠알엔에이 백신은 기술 이전 받기 힘듭니다. 그리고 모더나의 창업자 로버트 랭거는 한국 기업이 엠알엔에이 백신을 기술 이전 받지 않고 빠른 시일 내에 상용화할 수 있는지 묻는 질문에 I don't think so라고 답변했습니다. 현재 최신 기술인 엠알엔에이 백신 기술은 한국 기업이 빠르게 따라잡을 수 없는 기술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엠알엔에이 백신 기업 입장에서도 기술 이전을 하지 않고 성과를 독차지하고 싶을 겁니다. 그래서 기술 이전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도 현재 기술 이전을 받기 힘든 상태입니다.
다른 제약사들이 엠알엔에이 백신을 쉽게 만들지 못하는 이유는 엠알엔에이를 감싸는 지질 나노입자 기술이 없기 때문입니다. 약물 전달체 기술인데요. Drug Delivery System이라고 합니다. 약물을 지질로 감싸서 delivery하는 시스템이라는 거죠. 맥도날드 delivery처럼 말이죠. 엠알엔에이는 쉽게 손상되기 때문에 배달되는 와중에는 잘 보호가 되어야 합니다. 현재 이 기술을 가진 제약바이오 기업은 모더나, 화이자 바이오엔텍, 큐어백 등 정말 소수의 회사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에는 엘엔피 플랫폼 기술을 보유한 업체가 전무합니다. 그래서 모더나 창업자는 한국에서 빠른 시일 내에 엠알엔에이 백신을 만들기는 힘들 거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지질 나노입자 기술이 없기 때문이죠. 참고로 엘엔피는 lipid nanoparticle이라는 뜻입니다. 말 그대로 지질 나노 입자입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한국에서 엠알엔에이 백신을 개발해서 보급하기는 힘듭니다. 지질 나노 입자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기술을 공유할 리도 만무하고요. 그렇다면 다른 종류의 백신을 보급해야 하는데요. 가장 실현 가능성이 높은 게 재조합 단백질 백신입니다. 과거부터 쓰여왔던 백신 플랫폼이니까요. 그리고 개발하느라 시간과 에너지를 쓸 필요 없이 에이치엘비는 나노젠으로부터 손쉽게 기술 이전 받아서 곧장 생산에 들어가고 판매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다렸다가 개발이 완료되는 걸 보고 글로벌 권리를 인수해서 생산하고 곧장 판매하겠다는 게 에이치엘비의 계획인 것이죠. 글로벌 권리 인수의 대가로 얼마를 지불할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비용도 확인을 해봐야겠죠. 그런데 에이치엘비는 워낙 좋은 거래를 많이 하고 잘하는 기업이라 크게 비싸게 살 것 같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최근 주가가 두 배 상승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와 이십 배 상승한 모더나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최근 코로나 백신으로 기대감을 주고 있는 에이치엘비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